안녕하세요, 윤형빈.
국민요정 정경미입니다.
네, 다양한 스타들이 전 세계 어린이들의 후원자가 되어주는 Plan Korea 알찬 캠페인 스타 결연 릴레이, 저희가 그 세 번째 주자로 함께하게 됐습니다.
5월 15일이 무슨 날인지 아십니까? 잘 모르시겠죠? 네, 바로 유엔이 지정한 세계 가정의 달입니다. 네.
5월은요, 어린이날, 어버이날, 뭐 이렇게 가족과 함께하는 행복한 날들이 참 많은데요.
네.
세계 가정의 날도 이 급변하는 사회 속에서 우리에게 무엇보다 소중한 가정의 역할, 그리고 책임, 그리고 그 소중함을 일깨워주기 위해서 1994년 유엔에서 지정한 아주 의미 있는 날입니다.
어우, 똑똑한 사람이야.
이 개발도상국에서는 가정의 따뜻한 보살핌, 그리고 부모의 사랑을 받지 못하는 어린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부모를 잃거나 또 버림받아서 먹고 살아야 하는 방법이 없는 어린이들이 있거든요.
네.
가난한 가족의 생계를 책임져야 하는 처지의 어린이들이 부모의 강요로 학교를 중퇴하고 일거리를 찾아 나서는 뭐 이런 어린이들도 있다 그래요.
네.
이런 어린이들이 갈 곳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대부분의 어린이들이요, 각종 폭력과 납치, 그리고 노동 착취 등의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 길거리를 방황하고 혹은 길거리를 집으로 삼고 있고요, 구걸하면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다고 합니다.
거리에서 먹고 자고 또 일하는 어린이들 한 번쯤은 생각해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희 플랜은요, 이렇게 거리를 떠도는 어린이들을 보호하고요, 또 상담해주고 교육, 의료 서비스를 지원하는 센터를 통해서 사랑이 필요한 어린이들에게 따뜻한 가족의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어린이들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가장 좋은 것이 바로 아동 결연 후원이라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 어린이들의 후원자가 되어서 지속적인 관심과 사랑을 전한다면 이 길거리의 어린이들뿐만 아니라 배고픔과 질병, 빈곤으로 고통받는 많은 어린이들은 밝은 내일, 그리고 미래를 꿈꿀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저희 윤형빈 그리고 우리 국민요정 커플도요, 라오스에 사는 우리 귀여운 어린 소녀입니다.
네.
혼의 새로운 가족이 되어주기로 했거든요.
네, 여러분도요, 스타 결연 릴레이에 동참해서 후원자를 기다리는 지구촌의 어린이들의 가족이 되어주세요.
지구촌 어린이들의 밝은 꿈과 미래를 지켜주는 Plan Korea 스타 결연 릴레이, 저희가 세 번째 결연 주자로 달리고 있는데요.
네.
앞으로 또 어떤 분야에 어떤 스타가 함께 해주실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네, Plan Korea 스타 결연 릴레이 화이팅! 야! 뭘 망설이고 있어? 지금 가서 술 먹을 생각하면서 말이야. 어? 술 마실 돈을 반만 쪼개면 우리 어린이들이 얼마나 잘 살 수 있는데, 어? 지금 바로 결연하란 말이야. 예쁜 우리 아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는 그런 멋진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거 아니야? 어? 지금 또 망설여. 빨리 달려가서 결연 신청하란 말이야. 결연 신청하세요. Plan Korea 화이팅!